안녕하세요. 오늘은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된장찌개에는 육수가 필요한데 막 이제 바빠서 집에 육수도 없고 육수 끓일 시간도 없다. 그러면 동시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차가운 물이고요. 물을 한 600ml 정도 넣었고요. 여기에 일단 멸치와 다시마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는 동안 재료를 준비할게요. 네, 감자를 감자는 필러로 먼저 다 깎았고요. 여기 울퉁불퉁한 부분만 추가로 다듬겠습니다. 감자는 원하는 크기로 썰어주세요. 감자가 좀 작으면 그대로 이렇게 썰어주셔도 되고요. 큰 거는 먼저 반토막을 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해주시고요. 양파 반 개입니다. 근데 또 양파도 잘게 다져서 같이 찌개에 넣으시면 돼요. 양주요. 네. 아들이 새송이 버섯을 꼭 넣어달라고 해서, 근데 또 새송이 버섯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고민이지만 그래도 자꾸 노출시켜줍니다. 이게 들어가서 맛있다는 것을 애들이 알려주는 거죠. 싫어한다고 해서 그것을 자꾸 안 나오면 끝까지 안 먹게 됩니다. 그런데 싫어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노출시켜주고, 아, 이것도 맛있다는 걸 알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애호박 이렇게 코팅채로 이렇게 하면 쉽게 이걸 벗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부분만 다듬어 주시고요. 길게. 네, 보시다시피 아직 육수가 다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저는 할 거예요. 바쁘거든요. 지금 배고프시잖아요. 그죠? 엄마들 퇴근하고 지금 막 배가 고프실 거예요. 일단 이거 사실 다시마 같은 경우는 그냥 드셔도 돼요. 근데 여기 멸치 안에 아이들이 뼈다귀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잠깐 빼줄게요. 그리고 이 살만 발라서 다시 한번 넣어서 우릴 거예요. 그리고 조금 전에 썰어온 채소들을 몽땅 넣어주겠습니다. 벌써 하나 가득이죠? 그리고 조금 전에 건진 멸치를 이제 멸치가 이제 물에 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빼서 이것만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마늘을 다듬어 볼게요. 마늘을 씻어서요. 이렇게 한 번씩 두드려 주시면 바로 으깨지죠?
네, 날아간 애들이 간혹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나물 할 때는 조금 더 잘게 다져야 되겠지만 국에는 그냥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바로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표고버섯, 육수가 조금 약할 거거든요. 그래서 표고버섯 가루를 한 스푼 넣어줄게요. 네, 표고버섯 가루를 이렇게 한 스푼 넣었습니다. 그리고 된장 2스푼. 저는 된장 고봉으로 2스푼을 넣습니다. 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찌개이기 때문에 고추장을 조금 풀어도 됩니다. 네. 끓는 동안 두부를 썰어 보겠습니다. 두부 가운데를 이렇게 단면으로 한번 반 잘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큰 걸 좋아하시는 분 크게 하셔도 되는데 아이들이 어릴 경우는 조금 더 잘게 요 정도 크기가 되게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두부는 먼저 찌개가 끓은 다음에 넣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두부를 준비해 두고요. 네, 대파도 미리 썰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찌개가 끓고 있습니다. 볼게요. 네, 조금 더 끓으면 이게 채소에서 조금 더 깊은 맛이 날 거예요. 그리고 찌개는 물이 작은 게 훨씬 더 맛있게 끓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두부를 넣을게요. 네. 두부를 넣어서 한 소끔 더 끓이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재료가 익고 서로 어우러지면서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육수를 처음에 내지 않고 시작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뭔가 좀 간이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끓고 나서 뚜껑을 덮고 5분 정도 뒀다가 드시면 훨씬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네, 그 사이에 다른 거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찌개가 이제 끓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파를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를 넣고요. 이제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쁜 그릇에 옮겨 담아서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뚝배기 같은 그릇이 있으면 더 운치가 있어요. 네, 이게 거의 한 5인분 이상이 됩니다. 네.